Fx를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이이고 그때의 몫을 Qx라고 하자. 우리가 보통 에프엑스를 일 차식으로 나누든 이 차식으로 나누든 보통 몫을 어떤 식이라고 잘 안 준단 말이야. 그래서 이때 몫이 이렇게 주어진 경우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큐엑스 더하기 이라고 우선 써놓고요. 항등식이다 라고 했으니까 일, 일, 일. 그래서 f의 일은 이다. 우선 써놓자. 두 번째, 큐엑스라고 하는 이 몫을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일 차식으로 나눴어. 그때 나머지가 삼이다. 어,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Q 얼마? 이라는 값이 삼이다. 여기까지 써놓은 거고요. 이제 우리가 세 번째 문제를 들어갔더니 에프엑스라는 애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 구하고 싶다라고 한 거야, 얘들아. 엑스 마이너스 이 피엑스 더하기 r의 형태. 왜? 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r이야. 자, 그러면 여기다 보니까 양변에다가 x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우리가 원하는 값은 에프이가 r이다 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에프이의 값 구해야 된다고. 자, 근데 에프이의 값 나왔어, 안 나왔어? 안 나왔어. 그러다 보니까 풀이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, 이런 문제는. 자, 첫 번째는 에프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큐엑스 더하기 이의 형태인데 내가 원하는 건 에프의 이니까 x에다가 양변에다가 x의 자리에 다 이를 집어넣으면 에프이는 이 빼기 일이니까 일 곱하기 큐이 더하기 이. 이게 우리가 구하는 나머지거든. 근데 큐이의 값이 여기 보니까 있단 말이야. 삼 더하기 이, 그래서 얼마? 오. 이렇게 풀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. 두 번째는 어? 봤더니 지금 큐엑스가 얘네 그려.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엑스 대신에 누굴 집어넣을 수 있냐면 큐엑스가 이쪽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제트엑스 더하기 삼. 그대로 이 플러스 이는 써줘야겠지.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죠. 분배하면 그래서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제트엑스 더하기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가 될 거고요. 만약에 나중에 에프엑스를 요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라고 하면 얘가 그냥 나머지인 거고요. 지금 여기서는 F 뭐의 값을 알고 싶다고 했냐면 이의 값 알고 싶다고 했으니까 다 이 집어넣는 거야, 얘들아.
그럼 이 집어넣으면 여기는 사실 일 곱하기 영 곱하기 제트 삼 곱하기 이니까 일 더하기 이. 근데 얘는 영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이때도 나머지 얼마가 나오는 거야? 에프이라는 값 오. 결과 같다고. 이해갑니까?